샬롬 반갑습니다. 여기 반대로 해야 되네. 카메라를 이렇게 세워두려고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렇게 탕수육 거리를 용호가 어제 장만해줘서 이렇게 한번 헹궈내고 키친타올로 이렇게 닦고 있습니다. 닦고 나서는 또 소금 후추로 간하라고 <laughs> 유튜브에서 가르쳐 주셔서 소금 후추로 간하려고 합니다. 예, 요리 프로그램 쇼츠 영상에서 이렇게 <laughs> 후추를 뿌리라고 하셔서 네, 이렇게 허브 솔트 뿌릴게요. 허브 솔트입니다. 네, 대충 이렇게 뿌리고, 네, 이거는 지금 어제 용호가 사준 탕수육 돼지고기 등심이네요. 등심인데 100g에 1680원이고 한 근이 조금 못된, 조금은 아니고 많이 못되네요. 428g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소금 후추를 뿌려서 <laughs> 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해놓은 거는 전분을 <laughs> 이렇게 개어 놓고 있습니다. 전분에 넣었다가 이렇게 튀기는 거라고 하는데 지금 물을 많이 넣은 것 같네요. 잘 할지는 모르는데 물이 많은 것 같아서 전분을 다 넣을게요. 예, 전분을 좀 다 넣어 볼게요. 용호가 예전에 서울에서 샀는 감자 전분입니다. 다 넣었습니다. 감자 전분입니다. 물을 조금 해야 되는데 제가 많이 해서 전분을 더 넣고 이렇게 개고 있습니다. 전분은 그게 거품기로 하려고 했는데 너무 끈적해서 거품기로는 안 좋아져서 지금 숟가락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이걸 고기를 담글게요. 네, 고기를 담그고 이렇게 저어볼게요. 가라앉은 앙금으로만 한다고 하던데 저는 잘 못해서 이렇게 저어서 하고 있습니다.
탕수육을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은데, 돈가스는 많이 하는데 탕수육은 용호가 잘하는데 엔젤송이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적당하게 개어졌는데 물기가 약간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예, 한번 해볼게요. 예, 이렇게 저어졌는데 물기가 <laughs> 너무 이렇게 흐르면 안 되지 싶은데 이렇게 흐르고 있네요. 그래도 <laughs> 한번 해볼게요. 네, 이 팬은 이제 이거 전기선이 고장나서 엔젤송이 저기 먼데까지 가서 사온 건데 지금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잘 이어지지가 않네요. 아까는 됐는데 이상하다. 아까는 됐는데 <laughs> 어머니께서 쓰라고 주신 건데 이게 딱 끼워줘야 되는데 조금 전에 냈을 때는 됐었는데 <laughs> 뭐가 잘못된 것 같네요. 물기가 있네요. 제가 물로 씻으면서 물기가 들어간 것 같네요. 같이 딱 끼워줘야 되는데 이게 연결이 안 되네. 그래도 연결 안 돼도 물은 들어오네요. 딱 안 돼도 불은 들어와서 오루했습니다. 그리고 예, 전기기 선이 꽤 떨어졌는데 제가 대구 교동시장에 가서 연결선을 이렇게 전기선을 사와서 이렇게 새 거입니다. 새로 사왔습니다. 각장로랑 한번 교동시장 가서 전기선도 구입하고 만두도 사 먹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지금 콩기름을 붓고 식용유를 붓고 있습니다. 집게가 있어야 되겠네요. 네, 집게고 잠깐만요. 담을 또 팬 그릇도 필요하고, 네, 건져 놓을 그릇도 준비할게요. 준비가 잘 안 돼. <laughs> 한 손에 휴대폰을 들고 있어서. 아이고, 예, 튀김 건질 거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바로 이래 끓는 소리가 나네요.
하나님께서 주신 펜 안 쓰고 저기 창고에 있었는데 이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지금 고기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하나님 잘 되게 해주세요. 전분에 담갔다가 튀긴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준비했는데 전분이 너무 묽게 된 것 같네요. 물을 너무 많이 한 것 같네요. <laughs> 예, 이거 숟가락 하나 예, 달궈지고 있네요. 예, 조그만 거 하나 넣어 볼게요. 네, 탕수육입니다. 예, 이걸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네. 예, 옷이 입혀져야 되는데 지금 옷이 안 입혀지고 있네요. 예, 물을 조금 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용호야 탕수육을 이래 하는데 이래 하는 거 맞나?
예, 탕수육이 안 되고 있습니다.
물을 조금 부어가 개야 되나? 그만은 뭐 튀김가루 젓듯이 물을 너무 많이.
그건 뭔데? 뭐 한 건데 그게?
전분을 개가 이래 담가라 그래가지고 이래 하는 거 아이가?
물기가 너무 많은데.
그래 기름을 많이 했죠 얘가. 아니, 기름이란다. 물을 많이 했죠.
어.
그 전분을 이게 다거든. 그래도 비슷하게 됐네.
전분 너무 많이 했는데 그럼 전분 엄청 많이 남는데 그러면?
남는다고? 또 해먹지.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되는데. 어?
물은 너무 많이 부었는 거야. 그래가 전분을 다 부었어.
아, 그랬어.
예, 용호가 잘했다고 하네요.
그렇게 하면 된다. 잘하네 지금.
아, 잘하네. 어머니께서 주신 팬이 좋아서 잘 되네요. 용아 빨리 끓는다 이거.
어, 그래 하고 두 번 튀기면 된다.
근처에 오지 말래. 네, 두 번 튀겨내면 된다고 하네요. 어휴, 이거 안 떨어지네.
좀 전분이 없나? 탕수육 소스 만들 때도 전분 써야 되는데.
소스는 어제 잘못해가 만들어놨어.
아, 맞네.
그 늘리면 된다. 그것 때문에 지금 하려고 하는 거다. 아, 불을 줄여야 되겠네요. 용아야 많이 시키면 안 된대 지금. 지금 이게 안 떨어. 엄마 처음 해보는 거다. 예, 엔젤송이 처음으로 튀기는 건데. 뜨거라. <laughs> 불이 연기가 난다. 왜 이래?
온도가 너무 높아서 그렇지.
아니 이거 처음 써보거든. 근데 손잡이에서 연기가 나는데 쓰면 안 되는가?
어, 빼라, 빼라.
그리고 엄마 그거는 탕수육은
여기서 하지 말라고.
전기팬으로 하면 온도가 계속 오르잖아.
안 되나?
어.
나는 이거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영화 하는 김에 이거 여기다가 하자 그냥.
연기가 난다며.
근데 뭐 안 쓰던 거라가 연기 나는 거야. <laughs> 여기서 연기가 나고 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
아니 터질라고 연기가 나는 거지. 빨리 꺼라.
아니다. 빨리 튀겨낼게. 여기 하다가 어떻게 옮긴.
우리 집에 소화기 어딨노?
저 밖에 <laughs> 탕수육 해 먹으려고 하다가. 네, 잘 튀겨지고 있네요. 네, 온도는 조금 낮춰 3도로 했습니다. 3으로 했습니다. 전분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는 처음 해봤거든. 이거는 붙었네. 용우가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네요. <laughs> 네, 중국집 아저씨가 보면 웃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중국집 아저씨는 보시지 마시고. <laughs> 아유, 그래도 모습은 비슷하게 이렇게 탕수육이 되어가고 있네요. 오늘 이걸 옆으로 놔야 되겠네. 제 옆에 이걸 놔야 되겠네. 용우가 두 번 튀기라고 하니까 일단은 건져낼게요. 점점 더 빛깔이 고와지네요. <laughs> 처음보다. 기름도 조금 더 둘러야 되겠네요. 그리고 하나하나 건져내는 것보다
탕수육 나는데.
그럼 빨리 할게. 이거 손잡이에서 뭐가 그런데 <laughs> 안 쓰던 거라 그런데 이제 괜찮네.
유튜브 켜도 여기 환풍기 좀 켜라.
기름 좀 더 넣고 있습니다. 네, 고기 튀겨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저절로 꺼지는 것 같기도 하고. 폭파되지 말라고 저절로 꺼졌나. 또 불이 안 켜지네.
그 뭐 불이 내려가는 것 같네. <laughs> 네, 이렇게 튀겨졌는데 다음 거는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해야 되겠네요. 전기팬이 지금 작동이 안 되는 <laughs> 관계로 후라이팬에서 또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탕수육이 이렇게 맛있게 튀겨졌네요. <laughs> 네, 처음으로 탕수육을 튀겼는데 이건 한 번 더 담궜다가 한 번 더 튀겨야 되겠습니다. 네, 맛있게 튀겨졌습니다. 여기에 탕수육 소스 만들어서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예. 엔젤송이 처음으로 탕수육을 만들어 봤는데, 네, 맛있는 탕수육도 드시고 건강하세요. 탕수육 소스는 새콤달콤하게 이제 전분가루 개어서, 네, 야채를 먼저 물에 끓이다가 전분가루 풀어서 해야 되는데 저는 전분가루 끓여둔 게 있어서 그거 넣고, 당근, 양파, 또 사과 같은 것도 있으면 넣으시면 좋고, 목이버섯을 엔젤송을 많이 좋아하는데 그것도 넣으면 좋습니다.
갔다 왔네, 동안.
네, 그래서 소스 만들어서 새콤달콤하게 케첩도 넣고 식초도 넣고 설탕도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서 이 탕수육 이렇게 소스 만들어서 부어서 <laughs> 맛있다.
너구리 왔는데, 너구리. 선우야, 너구리 왔거든? 짜파게티 너구리 신라면 조합이 잘못됐어. 골라서 먹어봐.
네, <laughs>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
샀는데,
가을 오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와.
탕수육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God bless you. Thank you.